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코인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할 건데요. 첫 번째로는 시바이누 결제카드 출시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서, 두 번째로는 10,000원만 사도 140억을 벌 수 있는 일론머스크와 트럼프의 달러를 대체할 히든코인에 대해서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가 드디어 결제카드를 출시했습니다. 그동안 가장 큰 약점이었던 실사용 문제를 본격적으로 보완하기 시작한 거죠. 최근에는 유닛노드와 협업까지 이어지면서 시바이누의 전체 유틸리티 강화에 집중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전문가들은 이 흐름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결국 모든 방향이 일론 머스크와의 접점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이다. 머스크는 트위터 X와 테슬라에서 앞으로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하겠다고 이미 선언했죠. 그리고 그 결제 수단으로 언급되고 있는 코인들 중 시바이누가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하나라고 언급되고 있습니다. 만약 실제로 결제 수단으로 시바이누가 채택될 경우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의 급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물론 지금은 금리 인하 불확실성 때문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조정받고 있지만 이런 호재들을 보면 시바이누의 중장기 상승 가능성은 오히려 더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비트코인, 리플, 시바이누 같은 유명한 코인들은 더 이상 드라마틱한 인생을 바꿀 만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이미 시총이 너무 높아져 버렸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불가능하죠. 여러분들이 한 번쯤 꿈꿔보셨던 수익 몇십억, 몇백억이란 돈을 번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초기 투자자였다는 겁니다. 다들 아시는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리플이나 시바이누 같은 코인으로 진짜 큰 돈을 번 사람들 또한 이 초기 투자자들이었죠. 그리고 지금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며 비트코인과 리플, 시바이누의 폭등을 뛰어넘을 유일한 코인, 이 히든코인의 초기 투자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단돈 10,000원으로도 100억을 벌 수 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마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그 슬로건을 앞세워 트럼프가 다시 백악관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는 집단 페이팔 마피아라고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론머스크, 피터 틸, 리드 호프먼 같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테슬라, 유튜브, 팔란티어의 창업자들이 페이팔이라는 한 회사에서부터 시작된 경제 공동체로 결성된 집단을 말하죠. 2000년대 초부터 지금 현 시점까지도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이들이 서로에게 투자하고 단합해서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는데요. 단편적인 예로 2023년 월드코인 기억하실 거예요. 제대로 된 상장조차 하지 않았고 홍채인식이라는 생소한 키워드를 가지고 발행한 이 코인은 개인정보를 빼앗기는 거다, 불가능한 프로젝트다 하면서 온갖 루머와 음모론으로 대중들에게 멸시를 당했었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월드코인의 창시자가 현 AI 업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챗GPT, 오픈 AI의 창업자 샘 알트먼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시장 분위기는 정반대로 흘러갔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월드코인이 세상에 알려지기 전부터 투자했던 초기 투자자들의 명단이었는데요.
바로 피터 틸, 일론머스크, 리드 호프먼, 데이비드 삭스 같은 앞서 말씀드린 페이팔 마피아의 구성원들의 이름이 올라와 있었던 거죠. 네, 오픈 AI의 샘 알트만도 페이팔 마피아의 일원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월드코인은 3개월 만에 500% 가까운 폭등을 하였고 초기에 투자를 진행한 이들은 더욱더 막대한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막대한 자금을 트럼프의 집권에 투자하였고 그 결과 트럼프는 당선 후 지금껏 한 번도 없었던 역대급 인사결정을 내렸습니다. 테슬라의 일론머스크를 미 정부 효율부 도지의 수장으로, 페이팔 전 운영 책임자 데이비드 삭스는 미국 정부 AI 가상자산 총책임자로, 페이팔 공동창업자 켄 하워리는 덴마크 주재 미국 대사로 지명되었고, 피터 틸이 추천한 밴스는 부통령으로, 짐 오닐은 보건복지부 차관이 되었어요. 트럼프의 권력과 페이팔 마피아의 자금이 한 곳에 뭉친 시점에서 저는 한 가지 의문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를 뒤흔들 수 있을 만한 힘을 이들은 어떻게 사용할까? 필연적으로 시장에 큰 변화를 불러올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들의 계획을 조금이라도 알 수 있다면 인생을 바꿀 만한 기회가 생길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고, 이걸 알기 위해 저는 개인 지갑을 추적할 수 있는 룩온체인 아캄을 활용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조사에서 정말 어이없게도 공통된 세 가지 코인을 확인했어요. 이 코인들 중 두 가지 코인은 비트코인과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었습니다. 사실 이건 이미 여러분들도 당연시 생각하고 이미 예상했을 코인이었지만 중요한 건 저도 처음 보는 이 세 번째 코인, 우리가 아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업비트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조차 되어 있지 않고 이미 미국 기관 내에 MOU까지 맺어져 있는 히든코인이었습니다. 이 히든코인에 대해서 오랜 시간 동안 조사해본 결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페이팔 마피아 일원 모두가 가지고 있는 이 히든코인은 미 정부의 CBDC, 즉 미 정부에서 디지털 화폐를 달러와 연결시키기 위해 은밀하게 준비 중인 코인이었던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예전 미국이 처음으로 전 세계의 패권을 잡으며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었을 때 금이 달러를 뒷받침했던 것처럼 이제 그 금의 자리에 비트코인이, 달러의 자리에 미 정부의 CBDC를 세우기 위한 계획을 진행 중이었는데요. 이걸 알고 나서 생각해보니 페이팔 마피아가 트럼프와 손을 잡은 이유, 그리고 미 정부에서 친암호화폐 정책을 강행하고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는 이유, 이 모든 움직임들이 이해가 되기 시작했고 비로소 퍼즐이 완성되더라고요. 이들의 계획대로 미 정부에서 발행할 CBDC, 이 히든코인과 달러를 연동시킨다면 말 그대로 새로운 디지털 시대의 기축통화가 탄생하는 거죠. 현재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어디까지 왔을까요? 이 코인은 지금 발행 초기 단계로 0.001원도 안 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달러처럼 스테이블 구조로 1달러와 연동되면 1,400원까지 올라가는 건 순식간입니다. 일반적인 코인처럼 자금이 들어오면서 천천히 상승하는 방법이 아닌 미 정부의 발표에 의해 0.001원도 안 하는 코인의 가격이 1,400원으로 바뀐다는 말이죠.
이 히든코인은 이제 곧 대형 거래소들을 시작으로 바이낸스부터 우리가 사용하는 업비트에도 상장될 예정이며, 디지털 기축통화라는 글로벌 지위를 확보하려면 ETF 승인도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 또한 빠르게 진행될 것입니다. 대형 거래소 연속 상장과 ETF 승인이라는 강력한 호재만으로도 단기간에 최소 100배 이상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히든코인이 달러와 연동되는 그 순간 만원만 투자해도 140억, 140억이라는 돈을 벌 수 있는, 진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단순히 몇십 프로, 몇백 프로 벌 수 있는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세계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미 정부의 트럼프, 전 세계 경제를 움직일 수 있는 페이팔 마피아, 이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미래의 달러를 대신한 디지털 화폐의 초기 투자자가 될 수 있는 기회이자 새로운 경제 질서의 최정상에 설 수 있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히든코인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가장 조심스럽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이 정보는 너무 민감해서 유튜브 영상에선 끝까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실제로 한번 영상을 올렸다가 경고를 먹었고 채널이 날아가면 이런 정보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정보는 구독자분들 중 신청해주신 분들께만 드리고 있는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댓글란을 보시면 히든코인 정보 공유 신청서 링크가 있는데 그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신청 페이지가 열리는데요. 여기서 영상 속 히든코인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아래에 여러분들의 성함, 연락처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신청서를 제출하신 뒤에 댓글에 꼭 신청 또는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댓글을 통해 구독 여부를 확인하고 구독자분들께만 히든코인 정보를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이 코인 단기로도 100배는 기본이고 1달러까지 목표로 간다면 140만 배, 즉 만원만 사놔도 140억입니다. 믿기 어렵다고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만원이라도 사놓으세요. 아니 5,000원도 괜찮습니다. 그냥 로또 한 장 사놨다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다 기사 뜨고 현실화될 때면은 여러분들의 인생은 달라졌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이 상태로 가다간 지금의 평범함조차 곧 가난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요. 방법이 없으니 그저 로또 한 장 사서 일주일 동안 상상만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요, 그 로또 살 만원을 불가능한 확률이 아닌 현실적인 기회에 투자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한 가지 더 확실한 건 이보다 더 큰 기회, 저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다시 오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회를 잡을 시간은 아직 남아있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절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